이번 사연은 시어머니에게 김장에 안 가는 이유를 자세하게 설명하면서 연 끊은 이유도 설명해버리고 연 끊었다는 며느님의 사연인데요. 함께 보시겠습니다. 안녕하세요. 결혼한 지 오 년 된 유부녀입니다. 제 성격은 털털하고 활발했는데 결혼 후에 스트레스를 많이 받아서 그런지 많이 예민해진 것 같습니다. 이제 저에게는 시댁이란 없어요. 다 무시하고 삽니다. 제 얘기 들어봐 주시고 제가 잘못한 것이 있으면 말씀해 주세요. 남편은 유치원 다닐 때 시아버지가 돌아가셨답니다. 시할아버지도 시할머니가 서른도 되기 전에 돌아가셨다고 하고요. 남편 친가는 남자들이 단명하는 집안인가 봐요. 남편은 막내이고 형과 누나가 한 명씩 있어요. 신랑은 같은 회사에서 만났습니다. 결혼하고 일 년간 맞벌이 했는데 저는 회사에서 간이 침대 놓고 쪽잠 자고 사우나 가서 씻고 다시 회사에서 일을 할 정도로 바쁘게 살았어요. 주말이면 종일 먹지도 않고 부족한 잠을 채우고 싶을 정도로 피로에 쩔어 지냈습니다. 그런데 결혼하고 나니 주말에 자고 싶어도 잘 수가 없더군요. 시댁에 가야 했기 때문에요. 이렇게 힘들게 일하는 와중에 시댁 갈 일이 어찌나 많은지 정말 욕이 나오더라고요. 저희 집은 서울이고 시댁은 신혼집에서 두 시간 정도 걸리는 시골입니다. 주말에 잠을 보충하지 못하고 시댁에 갔다 오면 그 주는 더 힘들게 보냈어요. 과로가 일상이 되니 몸이 버티지 못했고 회사에 얘기해서 몇 달만 휴직하려고 했는데 같은 직종에 있는 아주버님에게 배신을 당해서 회사를 나올 수밖에 없는 처지가 되었습니다. 제가 무려 칠 년간 열심히 일한 모든 것이 한순간에 와르르 무너져 내리는 상황이었어요. 제 뒤통수를 친 사람은 남도 아닌 아주버님이라는 사실에 마음이 무척 힘들었습니다. 스스로 하지 말아야 할 행동을 하기 직전까지 갔으니까요. 지금은 많이 추스리고 잘 살고 있어요. 하지만 그 경험 때문에 사회에 다시 나간다는 게 많이 두려워졌습니다. 뱀 같은 아주버님에게 당한 후로 대인관계하는 것이 몹시 무서워졌거든요. 사회에서 인정받으며 살다가 아주버님 때문에 한순간에 나락으로 떨어졌고 지금도 그 생각하면 억울하고 화가 치밀어 오릅니다. 사건의 전말을 다 아는 남편은 무조건 제 편을 들고 있고 형이 시댁에 오게 되면 저희는 다른 날짜에 가거나 하는 식으로 형과 마주치지 않도록 하고 있습니다. 결혼하면 시댁과 먼 게 좋냐 가까운 게 좋냐 그런 얘기들 하잖아요. 그런데 저처럼 두 시간 거리면 부르면 안 갈 수도 없고 멀다는 핑계를 댈 수가 없으니 많이 애매하더라고요. 직장 관두고 몇 주 안 지났을 때 어머니가 김장한다고 내려오라고 하셨습니다. 기온이 갑자기 내려가서 배추 다 뽑아놨으니 평일이지만 서둘러서 김장해야겠다고 하셨어요. 그동안 시어머니, 손윗동서형님, 시고모님, 신우 모두 모여서 했는데 손윗동서형님은 그날 아이가 하교하면 혼자 있어야 한다고 못 온다고 했어요.
조카는 중학교 이 학년입니다. 손윗 동서형님의 여동생이 같은 아파트 단지 사는데 조카가 하교하고 이모네 집에 가도 되는데도 손윗 동서형님은 아이 핑계를 대며 못 온다고 하더라고요. 저는 대중교통 타고 두 시간 반 정도 걸려서 김장하러 갔죠. 그런데 시어머니, 시고모, 신우 셋이서 작정한 듯 저를 앉혀놓고 듣기 민망한 소리를 하기 시작했어요. 제가 아이 가지려고 회사를 관뒀다고 알고 계시더라고요. 부부 사이에 아이는 꼭 있어야 한다. 하나 말고 둘 정도는 있어야 한다. 힘들어도 아이가 주는 기쁨은 무엇과도 비교할 수가 없다. 등등. 저는 아주버님 때문에 회사를 관둔 것인데 아이 계획이 없는 저에게 이른 아침부터 저녁까지 김장을 하는데 침을 튀며 아이에 대한 얘기를 하니 너무 듣기 싫더라고요. 아이 가지려고 퇴사한 게 아니라 어머님이 벌벌 떠는 잘난 큰아들이 저한테 사기를 쳐서 그동안 쌓아놓은 공든탑이 무너졌어요. 회사를 다닐 수 없는 지경이 됐다고요. 라고 말하고 싶었는데 그렇게 말하지 못했습니다. 신랑이 주말에 데리러 왔는데 신랑 앞에서 울고불고 난리 쳤습니다. 내가 혼자서는 시댁 가는 일 없을 것이라고 했는데 이게 뭐냐. 이박 삼일 동안 내 편도 없는 시댁에서 듣고 싶지 않은 얘기 듣고 있는 게 얼마나 지옥 같았는지 아냐. 이러면서 남편에게 화를 냈습니다. 저는 시댁에 한 달에 한 번씩 꼭 갔어요. 갈 때마다 양손 무겁게 장 봐서 갔고요. 시할머니가 편찮으셔서 입원하셨을 때 여러 가지 죽 끓여서 꼬박꼬박 병문안 갔어요. 농번기 때는 옆에서 이런저런 얘기하면서 일손 도왔고요. 그렇게 오 년을 보냈는데 잘하는 것은 당연하게 여기고 어쩌다 사정이 여의치 않아 일손을 돕지 못하게 되면 상당히 괘씸하게 생각을 하시더군요. 손이동 서영님은 결혼한 지 십육 년이 넘었는데 김장 때 두 번 온 걸로 알고 있습니다. 시댁 식구들은 시간이 갈수록 제가 시댁 일하는 것을 아주 당연하게 생각하더군요. 시댁이 시골집이라 지붕 수리한다, 수도 공사한다, 보일러 교체해야 한다 할 때마다 저희 비상금 털어서 보내드렸고 매달 적지만 용돈 밀린 적 없이 드렸습니다. 우리는 방 두 개짜리 빌라에서 선풍기 한 대 놓고 사는데 시댁은 에어컨 설치해드렸어요. 우리 돈으로 하기엔 그 비용을 감당하기 힘들어서 형님, 아주버님과 같이 내자고 하면 안 되겠냐고 하니 신랑은 우리가 해드리기로 마음먹은 것이니 우리가 하자고 하더군요. 시부모님도 내 부모님이라 생각하고 신랑 뜻대로 했습니다. 시어머니는 우리가 잘하니 아주 대놓고 요구하시더군요. 후라이팬 코팅이 벗겨졌다. 요즘은 진공수저 세트가 가벼워서 쓰기 좋다더라. 스텐 식기세척기도 좋아 보인다 라고 하면 저희 신랑은 폭풍 검색해서 세트로 구매해서 보냅니다. 시댁 전화기 음질이 안 좋다고 하면 새 전화기 사드리고요.
어머님은 말만 하면 척척 사주니 제 남편에게 대놓고 당당히 요구하셨죠. 신랑은 시어머니가 사시면 얼마나 사신다고 그러냐며 자기가 편하니까 이것저것 얘기하시는 거라고 하길래 신랑에게 소중한 가족이니 내가 맞춰주자고 생각했어요. 그렇게 잘하고 살았더니 그게 당연한 게 됐고 명절 전날 내려가서 일하고 명절 당일에 친정 가려고 하면 왜 벌써 가냐 하시고 하루 더 자고 가라고 하셨어요. 더 기가 막힌 것은 명절 아침에 차례 지내면 아주버님과 시어머니가 신랑에게 술 마시라고 권합니다. 운전 못하게 만들어서 집에 더 있게 하려는 수작이죠. 명절 당일에 무슨 일이 있어도 술 마시지 말라고 해서 신랑이 술을 마시지는 않았지만 여전히 술을 권하는 그 집 식구들의 교활한 모습에 환멸을 느꼈어요. 신랑이 권하는 술을 마다한다고 섭섭해하고 저희에게 나오는 발걸음이 무겁게 느껴지도록 만들더라고요. 그래서 시댁에 점점 가기 싫어질 뿐이었죠. 저희는 결혼할 때도 반반 냈어요. 그리고 신랑과 아끼고 아껴서 영혼까지 끌어올려 대출받아서 오래된 아파트를 샀습니다. 양가 도움 안 받았고요. 아파트로 이사하고 며칠 뒤에 어머님 생신이라 제가 어머님께 어머님 생신상 차려드릴 테니 저희 집으로 오세요 라고 했어요. 그날 손이똥 서영님은 사은품으로 받은 것 챙겨서 저희 집들이 선물이랍시고 투척하더라고요. 그날 점심 저녁 두 끼 차려드리고 시어머니께 성의껏 용돈 챙겨드렸어요. 시어머니도 기분 좋게 가셨다고 생각했는데 며칠 뒤 시할머니 생신이라 음식해서 내려갔더니 신우왈 시어머니가 많이 섭섭해하신다 하더라고요. 그게 무슨 소린가 했는데 시어머니가 육십 세 되는 해였고 환갑잔치 하기 전에 육십 세 때 잔치를 하는 거라고 했대요. 근데 며느리가 육십 세 잔치를 성대하게 치러줄 줄 알았는데 성에 차지 않는다고 하셨답니다. 환갑 전 해에 크게 잔치를 한다는 소리는 머리털 나고 처음 듣거든요. 저희 부부가 돈을 끌어모으고 대출받아 이 집을 샀고 일부러 집들이 겸 어머님 생신이라 성의껏 상 차려서 대접해드렸는데 이사한 것에 대해 축하해주고 격려해주지 못할 망정 육십 세 잔치라는 듣지도 보지도 못한 걸 챙겨달라고 하는 법이 어디 있냐고 했더니 아무 말도 못하시더라고요. 신우가 모기만한 목소리로 시골에서는 그렇게 해 라고 하는데 도무지 믿을 수가 없었어요. 한 해가 지나고 어머님의 환갑 때는 온갖 친인척들 다 모여서 잔치 겸해서 식사를 했습니다. 가까운 친척들만 모이는 것으로 알고 있어서 신랑은 캐주얼한 옷 입고 갔고요. 환갑잔치 일주일 후에 시할머니 생신이라 내려갔더니 저에게 시어머니 하시는 말씀, 너는 신랑 옷차림 신경 좀 써라. 엄마 환갑잔치에 아들이 옷을 거렁뱅이처럼 입고 왔다고 사람들이 수군거리던데? 이렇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가까운 친척분들 오신다고 해서 깔끔하게 캐주얼 복장하고 갔는데 양복 안 입었다고 거렁뱅이 같다는 소리를 들었다네요. 어머님의 기준은 하얀 와이셔츠에 정장을 입지 않고 남방의 바지를 입은 것이 거렁뱅이 같은 옷차림이라는 것이었습니다. 그 말을 한 사람들은 바로 시어머니의 언니들이고 그분들이 작년에 육십 세 잔치 안 했다고 길길이 날뛰던 분들이라는 걸 알게 되었어요. 저희 사는데 아무 도움도 안 준 분들이 조카 부부 흠집 내려는데 혈안이 된 것 같더라고요. 당신들 아들 부부는 얼마나 효자 효부길래 그렇게 말을 하는지 모르겠더라고요. 그런 시할머니가 몇 달 전에 돌아가셨는데 저희 부부가 일을 제일 많이 했어요. 손이똥 서형님은 새벽에 나와서 아이 시험 기간이라 챙겨줘야 한다고 정오가 되기 전에 서둘러 갔고 그 다음날 오후 입관식 직전에 나타났습니다. 그때 와서도 일 거의 안 했고요. 계속 화장실에 가서 안 들어오더라고요. 더 기가 막힌 건 장례업체에서 아줌마 불러준다고 했는데 시어머니가 거절했어요. 며느리 있는데 왜 돈 아깝게 사람 쓰냐고 하면서요. 아주버님이 형님에게 고생 많지, 피로회복제 사다 줄까? 아줌마 왜 안 쓰고 당신이 직접 일하고 있어? 라고 해서 당신 어머님이 며느리 부려먹으려고 아줌마 안 썼다. 어머님은 며느리 부려먹으려고 혈안이 되어 있다. 라고 말해주고 싶었네요. 부고 소식 듣자마자 달려와서 장례식장에서 내내 먹고 잔 저는 뭔가요? 가족들에게 수고했다는 말을 듣기는 했지만 결혼 생활 오 년 동안 등신같이 호구 노릇하고 살았다는 느낌이 들어서 시할머니 장례 후 일주일간 몸살이나 끙끙 앓아 누웠습니다. 제가 일하는 걸 당연시하는 남편과 경우 없고 얌체 같은 아주버님, 손이똥 서형님, 시어머니와 그의 언니들의 미운 말에 상처받아서 몸이 녹아내리는 것 같은 느낌을 받았어요. 그동안 그런 적이 없었는데 조금만 먹어도 토하고 생수 한 모금 넘기기 힘들더라고요. 이러다가 큰일 날 것 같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동안 좋은 마음으로 시댁일 챙겼는데 호구 노릇했고 이용당했다는 생각이 들어 너무 억울해서 잠도 못 잤고요. 그런데 내년 봄에 시댁 식구들 모두 제주도로 여행 가기로 했다고 하더라고요. 그 말을 듣고 바로 화장실로 달려가서 토했어요. 신랑이 제 모습을 보고 이렇게 예민해져서 어떻게 하냐고 하더니 꼭 가야 한다고는 못하겠고 한번 생각해보라더군요. 남편에게 내가 그동안 어떻게 살았는지 알면서 그렇게 말할 수 있냐. 절대 안 간다. 앞으로 시댁 안 갈 거다. 시댁 식구들 생각만 하면 이렇게 바로 토악질이 나온다. 앞으로 시댁 근처에도 얼씬하지 않을 테니 내 앞에서 시댁 얘기는 꺼내지도 마라 하고 소리를 질렀습니다. 그런데 신랑은 자기가 부인 편 안 들면 누구 편 들겠냐고 하지만 시댁에 안 간다는 말은 차마 전해주지 못하겠다고 하더니 미안하지만 직접 얘기하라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알았다고 하고 싶은 말 다 하겠다고 했습니다. 아니나 다를까 며칠 지나서 시어머니가 김장하러 내려오라고 전화하시더군요. 그래서 그동안 시댁에 잘하고 살았는데 시할머니 장례식 이후에 물도 못 마시고 있고 입속에 음식물이 조금이라도 들어가면 바로 토한다. 그래서 몸무게가 육 킬로그램나 빠졌고 기운도 없다. 스트레스의 원인은 시댁이다. 그동안 잘한다고 했는데 어머님을 비롯해서 손이똥서 형님, 신우가 제가 시댁에 잘하는 걸 너무 당연하게 생각하시는 것 같아서 화가 쌓인 것 같다. 그래서 김장 때 안 간다 했습니다. 제 말을 듣고 시어머니 하시는 말씀에 경악을 했네요. 네가 안 오면 누가 와서 일한다고 그래? 이렇게 화를 내셨습니다. 결혼 오 년간 김장 때마다 이박 삼일간 일하고 왔다. 앞으로 시댁일 안 할 거다. 손이똥서 형님은 중학생인 아이 핑계대면서 안 와도 어머님은 아무 말씀도 안 하셨다. 나는 지금 힘들다고 말하고 있다. 나는 안 간다고 말하고 있는 거다. 시댁에서 하는 김장김치 이제 안 먹을 생각이니 김장 때 안 가겠다. 그리고 그동안 남편의 소중한 가족이라 잘 하려고 노력했는데 나는 사소한 존중도 받지 못했다. 나를 이용하고 부려먹기만 하려는 남편의 가족들 태도에 이가 갈린다. 앞으로 어떤 일이 있어도 시댁에 안 가겠다. 남편에게도 이미 말했는데 차마 자기 입으로 어머님께 직접 얘기하지 못하겠다고 해서 내가 직접 말씀드리는 거다. 시댁 식구들 모두 나를 너무 지치게 만들었다. 좋은 게 좋은 거라고 생각하고 내내하고 살았더니 나를 막대하고 이용하려고만 드는 시댁 식구들 때문에 마음의 병이 생겼다. 내가 살려면 시댁과 끊어야겠다는 결론이 나서 이렇게 전화로 말씀드린다. 이렇게 말했습니다. 더 긴 내용이었는데 생각나는 것이 이 정도예요. 시어머니는 불쾌해하셨지만 별다른 말씀은 하지 않으셨어요. 대접받고 요구하는 데 익숙한 시댁 식구들 얼굴 안 본다고 선언하니 속이 조금 편해졌네요. 남편에게 너 혼자 너희 식구들 만나고 와라. 나는 어머님께 할 말 다 했고 이제 그만하련다. 혹시 내가 이러는 게 마음에 안 들면 너도 나랑 끊으면 된다 했더니 그동안 고생시킨 거 알아주지 못해 미안하다고 하더라고요. 제 건강을 위해 뻔뻔하고 몰상식한 사람들을 끊어냈더니 속이 시원합니다. 몸무게도 일주일 만에 삼 킬로그램가 늘었어요. 제 몸이 상하면서까지 싫은 사람들을 마주할 이유는 없는 거 아닐까요? 긴 글 읽어주셔서 감사합니다. 맞습니다. 남의 희생이 당연하다고 생각하는 사람은 가족이라도 만날 이유가 없죠. 쓰니님이 잘못한 건 시댁을 일찍 끊어버리지 못한 것뿐이라고 생각하는데 여러분들의 생각은 어떤가요?